네, 안녕하십니까. 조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네이처셀 빠르게 보겠습니다. 지금 강력한 조인트 스템에 대한 임상 이상에 대한 FDA 미팅이 완료가 되었고 긍정적인 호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오히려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급락이 나왔다 이 말입니다. 지금 임상 삼 상에 대한 장애물도 없다. 합의가 되었습니다. 끝났습니다. 내년 일 분기에 이제 강하게, 어, 임상 삼 상에 대한 그 디자인, 상업화 이러한 것들이 기대감이 좀 더 높아지고 있는데 오히려 주가는 반대로 갔다 이겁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 네이처셀 주주분들이 많은 걱정과 그 다음에 불안감이 있을 겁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또 나오는 거 아닌가 불안감이 있을 건데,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시고 이겁니다. 일단은 이 육십일선에 대한 흐름, 즉 육십일선에 대한 이탈이 나왔지만은 육십일선을 지키면서 일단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급락이 나온 상황에서 이 반납한 구간에 대한 회복을 갖다가 언제, 언제 빠르게 이루어낼 수 있느냐, 즉 주가를 갖다가 다시금 요 라인 이만 칠천 원 요 라인까지 빠르게 회복을 시킨다면 요 라인에서 주가는 강하게 반등에 대한 포인트, 즉 우상향하는 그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들 이 기사 다 보셨죠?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임상 이상에 대한 FDA 미팅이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생산시설을 갖다가 신축합니다. 투자도 들어오고 투자금도 들어오고 신축도 하고, 그리고 삼상 장애물이 없다에 합의가 되었고 내년 일 분기에 예상이 된다. 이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메릴랜드주, 그 다음에 볼티모어, 그렇죠? 여기에다가 지금 생산시설을 갖다가 합의했다. 신축에 대해서. 그리고 내년 말에 이만 명분에 대한 생산, 그리고 삼십일 년도에는 백만 명 생산. 자, 지금 미래지향적인 매출에 대한 그 흐름이 나왔습니다. 백만 명이면 이제 네이처셀의 미국에서 매출액은 약 한 십오조, 십사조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칠조 원입니다. 따라서 지금 미래지향적인 매출에 대한 기대치가 나왔는데 오히려 주가는 이렇게 반대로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밀린 이유가 누굽니까? 바로 주체가 외국인입니다. 외인들과 기관이 동시다발적으로 연기금까지 매도폭탄을 던졌습니다. 지속적인 매도폭탄이 나왔다 이겁니다. 즉 주가가 갈만한 강력한 호재가 나왔는데 외인과 기관들의 양매도가 나오면서 완전히 발이 묶인 거죠. 그냥 잡혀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외인들이 지금 보면 어떤 흐름이냐면, 자, 요것이 지금 현재 외인들의 비중이 되겠습니다. 외인들의 비중이 급격히 지금 뚝 떨어졌습니다. 보면은 여기 라인, 즉 지난 십일월 십삼일 날 구 퍼센트였습니다. 외인들의 비중이 구 퍼센트, 그 다음에 변곡점이 요 라인이었습니다.
자, 지난 십구일 날 팔 점 오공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일 날 팔 점 사육 퍼센트. 그런데 지금 매도 폭탄이 딱 나오면서 외인들의 비중이 팔 점 사육에서 지금 몇 프로입니까? 팔 점 일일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외인들이 왜 던졌을까? 이거거든요. 그러면 네이처셀이 이렇게 주가가 급락한 이유가 외국인들에 대한 매도 폭탄이 나왔기 때문에, 외인들이 던졌기 때문에. 그러면 왜 외인들은 던졌을까? 그러면 외인들은 지금 이렇게, 어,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 이 좋은 소식을 갖다가 이 외인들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이게 바로 불편한 오해, 오해다 이겁니다. 오해가 생겼고 뭡니까? 시장의 기대치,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지금 너무나 반영을 못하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외인들은요, 재료 소멸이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재료 소멸에 따른 차익 실현을 했다. 즉 이거거든요. 이게 지금 가장 유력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재료 소멸이 되었다. 그러면은 뉴스에 팔아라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뉴스가 나왔을 때 팔아라. 그러면은 이런 심리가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FDA 미팅 결과에 대한 기대감, 주가가 이미 상당 기간 선반영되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외인들은. 따라서 공식적인 발표가 나옴으로써 단기적인 무엇입니까? 상승 동력이 소멸되었다. 그렇게 판단한 이 외인들이 차익 실현, 거기에 동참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따라서 외국인 투자자들은요, 단기적인 그 모멘텀을 이용한 트레이딩에, 그렇죠? 단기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트레이딩을 합니다. 적극적이죠. 따라서 이렇게 단기적인 그 모멘텀을 이용한 트레이딩에 적극적이기 때문에 대량 매도로 나왔을 가능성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인들은 물론 에프디에이와의 미팅이 성공적이다. 그 다음에 삼상에 대한 협의가 되었다. 합의가 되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외인들은 시간과 비용 이걸 갖다가 지금 현재 어, 뭐, 뭡니까? 오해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FDA 미팅에서 삼상 진입 장애물이 없다는 합의를 했는데 임상 삼상 자체는 막대한 시간과 비용이 소, 어, 뭐죠? 소요가 됩니다. 그걸 갖다가 에프디에이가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겠다. 가속 승인 해주겠다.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걸 지금 외인들이 그냥 저버리고 이걸 갖다가 뒤로 팽개쳐 놓고 지금 자기들의 시선으로 지금 이 네이처셀의 주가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캔들, 자기들이 원하는 구간을 갖다가 만들었다 이겁니다. 저는요, 그래서 이겁니다. 더 큰 상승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외인들이 일단 요런 라인들, 그쵸? 만 칠천 원 요 라인에서 잡았던 물량들을 갖다가 일단 던졌고 전체적인 물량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팔 퍼센트 이상이 현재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따라서 지금 네이처셀은 가지고 있는 주가에 대한 모멘텀, 기대감 굉장히 큽니다. 이제 백만 명 생산에 대한 그 매출은 여러분들 십사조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칠조가 되겠다. 따라서 주가는 강하게 우상향하는 리듬감을 다시금 찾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심리가 불편하고 걱정이 된다 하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은 반납한 구간에 대한 회복을 갖다가 언제 이루어내느냐, 즉 집 나간 이 외인들이 과연 다시금 언제 들어오느냐, 이 시기를 갖다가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주가가 강하게 오히려 플러스 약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또는 상한가 장대 양봉을 우리는 노렸는데 그것이 나오지 않고 외국인들, 그 다음에 기관애들 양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밀린 상황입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보면 기관과 외인들의 뭡니까? 흔들기 작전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개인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갖다가 사수하면서 가져가고, 어, 가지고 가고 있는데 이 외인들과 기관은 지금 현재 물량이 딸리다. 즉, 좀 더 평단가적인 부분에서 우위 있는 아주 좋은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일단은 일 차적인 차익 실현 매도 폭탄을 던진 거 아니냐, 이러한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육십 일선에서 브레이크 잡혔기 때문에 지금 반납한 구간에 대한 회복을 갖다가 빠르게 이루어낸다. 그러면 빠르게 이루어낸다는 것은 외인들과 기관이 다시금 재진입에 대한 리듬감을 보였다라는 그 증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구간부터 이만 칠천 원 요 라인까지, 자, 반납한 요 구간에서 외인들과 기관의 매집세가 다시금 일어나는지 그걸 보시면서 신규 매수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비중 확대를 갖다가 하신다면 여러분들 지금 네이처셀은 가지고 있는 가치, 모멘텀, 재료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네이처셀은 단기적인 호재 노출에 따른 지금 요 구간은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했지만 임상 삼 상 진입에 대한 청신호, 즉 에프디에이의 신호, 미팅 결과, 그리고 미국 생산시설 확보, 미국에서 그 다음에 투자금이 들어오죠. 사백사십만 달러.
장기적인 성장 동력은 굉장히 강합니다. 따라서 주가의 재진입은 단기적인 수급이 안정화되고 핵심 지지 구간에서 반등을 확인한 후에 여러분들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현명한 대응이 필요하고 전략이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걱정이 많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매매 전략을 드릴게요. 지금은 여러분들 매매를 해야 됩니다. 강력한 매매만이 여러분의 계좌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재료 소멸 안 되었습니다. 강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밀린 상황에서 그 밀린 구간에 대한 회복을 갖다가 빠르게 이루어낸다면 그 구간이 여러분들 재진입 구간이고 신규 타점이 되겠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신규 매수 대기자분들 정밀 분석이 끝난 네이처셀에 대한 매매 전략 제가 이거 바로 드릴 거니까 화면 상단의 번호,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네이처셀 이렇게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한 통 지금 바로 남기시면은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무료 제공하는 네이처셀에 대한 매매 전략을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반납한 구간에 대한 회복세 그걸 보시면서 비중 확대, 신규 타점 이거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규 타점을 갖다가 잡지 못하겠다. 황금 타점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신규 매수 타점 잡지 못하겠다 한다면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 타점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제가 네이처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이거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고 다시 회복 이후에 주가는 우상향하는 리듬감을 보일 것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긴급적인 공시, 그 다음에 뉴스, 아마도 에프디에이에서 이제는 강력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 뉴스가 나올 가능성 저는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 전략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불안하거나 걱정되거나 공포심리, 불안심리, 투심을 갖다가 잃어버리지 마세요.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을 통해서 완벽하게 여러분이 네이처셀을 담아가는, 잡아가는 그러한 기회로 여러분이 꼭 활용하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네이처셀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현재 상황을 함께 이겨내봅시다. 제가 이길 수 있는 전략을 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상단의 번호로 네이처셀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 빠르게 매매 전략을 확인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추가적인 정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빌 게이츠 관련 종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빌 게이츠가 얼마 전에 방한했습니다. 그런데 왜 왔겠습니까? 바로 국내 제약회사를 인수하려고 왔고 만나고 갔습니다. 만나고 갔고 이미 이제 어느 정도 두 회사 간의 인수 합병에 대한 인수에 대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어마무시한 빌 게이츠의 투자, 이게 어디로 터지느냐? 바로 이겁니다. 치매.
치매 완전 정복, 치매는 더 이상 사형 선고가 아닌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사랑하는 아버지를 갖다가 치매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치매 관련해 가지고 대폭적인 투자를 했죠. 했는데 투자를 했으면 그 결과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글로벌 빅파마들이 일제히 다 뭡니까? 임상 삼 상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서 치매 환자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세 배, 그리고 대한민국도 두 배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에 대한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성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내 제약회사, 한국 제약회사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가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갖다가 이루어냈습니다. 따라서 빌 게이츠가 이러한 부분을 보고 방한을 했고 왔다 갔죠. 그런데 빌 게이츠는 왔다 가면서 국내 제약회사 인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디냐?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떠한 기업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기업, 국내 제약회사, 바로 이 종목이 빌 게이츠와 만남을 가졌고 이제 조만간에 빌 게이츠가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아마 천장을 뚫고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보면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그냥 잔잔한 호수가였습니다. 그냥 박스피 흐름을 이어가던 주가가 빌 게이츠가 방한을 해서 만남을 가졌다. 그러한 이유 하나로다가 이렇게 주가가 완벽하게 움직였습니다. 움직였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빌 게이츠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것이다. 전망이 더욱더 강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빌 게이츠의 배팅이 들어갔다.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돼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제가 바로 전달해 드릴 거니까 무료 제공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십시오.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신다면 아마도 아주 좋은 결과, 어마무시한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니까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보유 계좌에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서 이 종목을 꼭 가져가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수익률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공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이냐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입니다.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그 다음에 이 목표가 알려드릴 거니까, 그 다음에 자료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신청하시면 종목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 지나치지 마시고요. 종목이라도 확인하세요. 종목이라도. 어떠한 종목이 지금 빌 게이츠와 눈이 맞았는지 해서 빌 게이츠가 왜 인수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과연 어느 정도의 폭발력이 있을 것인가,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안 할 겁니다. 그런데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그러면 빌 게이츠가 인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글로벌 빅파마와 함께 공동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공동 개발로 추진되는 거예요. 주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어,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린 점 여러분들 꼭 참고해서 투자에, 실전 투자에 바로 여러분이 편입하시면 아주 좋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씀을 드리니까 상단의 번호로 빌 게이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긴급하게 강력 추천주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제가 강하게 추천드리겠는데, 그냥 일반적인 추천이 아니라 강력 추천이 되겠다. 왜 그러냐면 지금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나 그리고 투자에 대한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현재 외국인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백만 주 이상의 대량 매집이 터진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여러분들 이 종목 제가 모멘텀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특성을 갖다가 정확하게 정보를 제가 드리고 매수 타점 그리고 어디에서 팔 것인가 매도 타점 완벽하게 제가 정보 제가 드릴 거니까 이번 시간을 토대로다가 여러분들 완벽한 바이오 황제주 종목을 여러분 계좌에 담아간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지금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봤을 때 무엇이 있냐면 세계 두 번째로다가 신약 개발에 성공했어요.
그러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갖다가 유치했습니다. 어마무시한 성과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앞으로 이 종목이 강력한 시장에 대한 급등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백조 원대 분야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이 특허권을 가지고 글로벌적인 시장에 진출하기 때문에 완벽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세 번째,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그 증설을 갖다가 확장하고 있는 이 종목, 완벽한 모멘텀이 붙었기 때문에 외인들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대량 매집이 터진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올 하반기 강력한 이 바이오 황제주가 튀어나올 가능성 매우 높고 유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접근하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 앞전에 알테오젠의 후속주가 나왔다, 이러한 시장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대형 바이오 황제주였던 알테오젠, 그 후속주가 나왔다는 건데, 알테오젠은 삼만 원대에서 사십만 원까지 어마무시한 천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 종목도 완벽한 알테오젠의 후속주로 지금 현재 평가되고 있는 엄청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스물다섯 배 날라간 박셀바이오 종목 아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물다섯 배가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바이오 황제주 강력한 추천주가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해서 이제는요 우리가 백조 원대에 대한 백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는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있고 그 다음에 백조 원에 대한 메가톤급 재료가 지금 함께 포착이 되어 있고 함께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 종목 제가 강력 추천을, 어, 추천을 갖다가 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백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완전히 이 종목은 단돈 일천 원대에서 철저하게 숨겨져 있는 상황에서 외인들의 매집이 나왔고, 그리고 제가 더욱더 말씀을 좀 드리면 거두절미하게 오늘의 종목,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강력 추천주는 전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갖다가 두 번째로 개발을 했어요. 따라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이고 세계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놀라운 사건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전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정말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던, 못하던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갖다가 완전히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인해서 무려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갖다가 단숨에 획득해버렸습니다. 따라서 더욱더 놀라운 것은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갖다가 선점을 하면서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을 완전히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갖다가 증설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 동사의 원천 기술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보여주고 있는 아주 명백한 재료가 지금 현재 시장의 그 모습을 드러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에게 강하게 추천드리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글로벌 시장을 갖다가 장악하기 위해서 관련법도 시행이 되면서 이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백조 원대 세계 시장 잠식을 위한 파격적인 성장만 남아있는 이 종목, 이 종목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상황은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순간 망설이다가 이 종목을 놓치면 저점 공략 기회도 없이 그냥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정말 조마조마한 기, 어, 그러한 종목이 되겠는데 서둘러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갖다가 물량부터 빨리 잡아두시면 아주 좋은 결과, 여러분이 하반기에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이 극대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의 종목 바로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차트 제가 보여드릴 건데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지금 바로 천 원대 바이오 히든 종목, 바이오 황제주 종목이 되겠는데 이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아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들이 바닥에서 계속해서 매집 활동을 이루어냈던, 즉 세력이 관리했던 차트가 되겠다. 보시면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 바닥권에서 박스피에서 매집을 하면서 계속해서 관리했던 그러한 흔적이 나오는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최근에 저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점을 갖다가 이제 서서히 올리고 있는 이 종목, 지금도 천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 이 종목, 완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해야 되고, 최근에 바닥권에서 나오지 않았던 거래량이 붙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이 붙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에 이 종목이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을 아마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 수급 지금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빨리 공략을 해야지만이 여러분이 아주 좋은 결과, 아주 좋은 수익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이 종목 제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놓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메이저 세력의 수급이 붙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 급등에 대한 초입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종목을 잡느냐 아니면 놓치느냐, 이것이 올 한 해 주식 농사에 대한 완벽한 분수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언상을 좀 높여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받느냐 이겁니다. 제가 이 종목을요 여러분에게 바로 드릴 건데 단돈 천 원대 황제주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제 연락처 보시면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이 종, 이 번호, 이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황제. 자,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가 될 이 종목을 바로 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어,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이 번호, 이 번호 제 개인 번호로다가 여러분들께서 황제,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단돈 천 원대 바이오 황제주 종목, 이 종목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 여기에서 망설이면 기회는 없는 것입니다. 급등 전에 저점 공략을 통해서 지금을 지금 무조건 해야 하는 바로 이 종목이 되겠는데, 서둘러서 물량부터 잡아두신다면 아마도 좋은 결과, 여러분이 바이오 황제주 종목을 통해서 완벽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멘텀, 엄청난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외인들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이 번호, 제 번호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문자 한 통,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바로 드릴 거니까 문자 바로 지금 남기시고 이 종목, 종목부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정보, 매수가, 매도가, 완벽한 정보, 매수 타점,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이 번호로다가 황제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고 서둘러서 물량부터 확보하시기 바랍니다.